욥기서 삼십칠 장 길게 읽어봤는데요. 삼십이 장에서부터 여러 장에 걸쳐서 엘리후는 계속적으로 욥에게 그리고 친구들을 향해서 계속 연설을 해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간 이 삼십칠 장의 내용이 하나님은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 줄 너는 좀 깨달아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작은 부분조차도 넌 그걸 헤아릴 수 있는지 한번 답변해봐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인지 넌 좀 말해봐라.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존귀하시고 크신 분인가 이것을 높이고, 욥을 향해서는 너 그 하나님 앞에 너 겸손하게 자세를 낮춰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역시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확인하는 부분은 엘리후가 하나님을 향하여 변호하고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변호하려고 하는 이 태도에 있어서는 대단히 열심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정말 그 친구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호소한다고 말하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불손의 태도 그런 건 아니고 하나님만이 자신의 속 사정을 분명하게 알아주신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면에 있어서는 역시 엘리후도 그 욥의 깊은 심정을 헤아려 주지는 못하고 있다. 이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삼십육 장 후반부에서부터 이 엘리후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크신 분인가 하는 것을 계속 이야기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도 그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 창조의 능력, 하나님의 오묘하신 지혜, 이것을 힘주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내용에서는 하나님께서 천둥과 이 번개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나타내신다. 이 사실을 설명해 줍니다. 삼 절 말씀으로 가서 보십시오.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신다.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 번개를 멈추게 아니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위엄, 그것은 이 천둥이나 번개 이런 걸 통해서 나타내시기도 하신다. 이 사실을 엘리후는 강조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위엄을 나타내시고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을 강조하죠. 그래서 욥을 향하여 너는 하나님의 음성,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어봐라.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이 절 그렇게 표현했어요. 오 절에서도 또 동일한 표현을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천둥이나 번개를 통해서 나타내신 하나님의 능력, 그분의 위엄, 그분의 음성을 너는 듣기를 힘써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설명하는 내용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속에서 일어나는 오묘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가 하는 부분을 욥에게 설명합니다. 육 절, 칠 절 가서 보면요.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신다. 사람들에게 표를 주어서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장은 자연세계에 나타나는 여러 현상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표시하시고 나타내신다. 그것은 무엇인가를 알리려고 하신다. 이 사실을 욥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에 가서 아데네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자연과 또 인간의 역사, 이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들로 하여금 분명히 살아계심을 더듬어 찾게 하기 위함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 그 창조하신 세계를 하나님의 지혜로우신 섭리 안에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사람의 인생들 속에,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부분이다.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정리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자연과 역사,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신다. 이걸 그래서 이걸 일반 계시다라고도 부르고 있는 표현입니다. 사람의 양심 속에 새겨두셨던 법, 사람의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 창조하신 모든 세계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이 이야기들은 구체적인 하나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지만 그 이야기를 종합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자연 세계 안에 있는 모든 현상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 주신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옛날에 이렇게 농사를 짓거나 또 일을 하게 될 때 바쁘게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고 하루를 보내고 또 해가 지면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고 하는 일들이 늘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농번기에 접어들게 되면 굉장히 바쁜 나날들을 보내게 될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바쁘게 일을 하게 될 때 주어진 시간 시간 내가 뭘 하고 보내야 될지가 분명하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 이른 시간부터 해질녘까지 계속 논에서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하게 돼요. 그런데 비가 내리고 또 그 비가 비교적 많이 내리게 된다면 이 농부나 일하는 사람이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이 하던 일들을 기다려야만 되고 쉬게 되는 거죠. 때때로 하나님이 그렇게 큰 비를 주장하시고 해서 바쁘게 움직였던 농부의 손길을 멈추게 해서 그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시는 그런 일을 하나님 행하실 때 그 기다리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시다. 내가 아무리 땀을 흘리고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쓰고 노력해도 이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구나 하는 것을 그들에게 일깨워 주는 겁니다. 너무 많은 비가 내려서 행여나 이렇게 씨를 뿌리고 또 파종한 이런 일들이 행여나 망쳐지지 않도록 기다리고 소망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손길을 의리하게 되는 것. 농부는 그러한 부분들을 잘 살아가는 삶 속에서 경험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자연 세계를 하나님이 주관하실 때 이와 같이 눈을 내리거나 비나 바람, 바람이라든지 구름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것은 사람이 자기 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의 방편이나 수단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걸 통해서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것도 발병하게 된 원인은 다 우리 사람 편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겁니다. 그러나 그 일조차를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그걸 통해서 무엇인가를 우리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 메시지는 다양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이 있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깊은 일들이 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여러 일들을 볼 때 단순히 아유 그냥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구나, 이게 이렇게 됐으니 나중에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에 멈추어서는 안 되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 우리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짐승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알지 못해요. 자신이 지음받을 때 부여받은 생존 본능, 그리고 그거 짐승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원리, 그거에 충실하게 사는 거죠. 또 하나님은 그러한 필요한 능력들을 작은 생물에서부터 큰 생물에 이르기까지 그것들을 다 주셨어요. 우리 사람에게는 그런 큰 능력을 주지 않으시지만 우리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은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읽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은 모든 창조 세계 가운데 그렇게 두드러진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매우 크고 놀라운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을 두고 하나님의 형상이다, 혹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으로 가면요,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에서는 사람들에게는 뭐를 알게 하시려고요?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신다. 그가 친히 이 모든 일들을 주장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신다. 그러나 짐승들은 그저 어떤 어려움이 생기거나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면 그 본능에 따라서 그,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숨는 일밖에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 이거 알고 있냐? 알고 있냐? 알고 있냐? 이것을 계속 묻습니다. 십오 절의 끝에 보면요. 그대가 아느냐? 십육 절. 경이로움을 아느냐? 십칠 절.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이렇게 말해서 너 알고 있으면 한번 대답해라. 하나님께서 이 자연 세계 속에서 행하시는 일들의 구체적인 예를 제시하면서 너 그거 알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봐라. 너 알지 못하지 않냐. 하나님이 행하신 그 많은 수많은 일 가운데 그 한 가지 예조차도 제대로 답변할 수 없지 않냐. 이렇게 묻는 거죠. 십팔 절에서는 뭐라고 묻느냐면 너 이거 좀 할 수 있는지, 한번 그런 능력이 너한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라. 너 그런 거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지 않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우리 인생이 얼마나 작게 알고 있는지, 적은 부분밖에 알고 있지 못한지를 이야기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그 크신 일 앞에 우리 사람의 능력이 얼마나 초라하다는 것을 그는 대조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 앞에 감히 네가 내가 하나님께 호소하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너의 정당함을 말하겠다고 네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이 과연 있냐, 이렇게 엘리후가 욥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십구 절 이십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그에게, 하나님을 표현하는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좀 가르쳐 주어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하나님께 고할 수 있겠는가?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겠느냐? 그 크신 위엄, 능력을 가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과연 무슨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느냐? 이렇게 엘리후가 욥을 향해서 이야기하면서 너 좀 겸손해라. 너 그렇게 말하는 태도 빨리 바꿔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후의 말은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전적으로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엘리후가 간과하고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그와 같이 초월하시는 분, 능력이 크신 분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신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그 모든 상황들을 함께 하시면서 지켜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다 라는 사실을 엘리후는 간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욥이 호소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거죠. 그가 하나님의 크심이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모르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신음소리조차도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분이다.
자신의 변호자가 되시고 자신을 위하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그는 확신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팔 절 말씀을 제가 간간히 인용하는데 그 표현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에게 곁에 함께 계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균형 있게 우리에게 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구절 한번 소개하고 마무리합니다. 오십칠 장 십오 절 말씀 이사야서 거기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시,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얼마나 존귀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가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누구와? 그 마음을 겸손하게 품고 있는 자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다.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의 통회하는 마음을 헤아려서 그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소생시켜 주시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면전에 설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위대하시고 존귀하고 크신 하나님이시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분의 보좌는 두려움과 위험의 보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은혜를 받는 은혜의 보좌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 내 삶을 주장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할 수 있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특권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속에 그것을 계속 말씀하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우리의 놀라운 특권으로 여기고, 어떤 일과 사건들 속에서 그저 일이 지나가고 오고 하는 것만 우리가 보지 말고 그 일을 통해서 늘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늘 우리의 마음의 귀를 기울여 듣는 자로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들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람이 아닌 다른 모든 생물들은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지만 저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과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또 알아가게 하시고 헤아릴 수 있는 지혜로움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늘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뻐하고 소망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기를 늘 힘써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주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서 주의 음성을 듣고 또 더 순종하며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기대하며 간구한 귀한 자리 주셨사오니 저희들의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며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